안녕하십니까, 청도달콤한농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앞에 있는 텃밭을 어, 정리해 볼 건데요. 어, 지금 뭐 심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비닐을 걷어내고 어, 로타리를 치고 관리기로 다시 두둑을 탄 다음에 다시 비닐을 덮어서 이제 다 하고 나서 이제 뭐 심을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집 앞에 텃밭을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비닐을 이렇게 다 걷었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로타리 치기 전에 이제 거름을 뿌려야 되거든요. 거름과 비료를 뿌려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잘 섞이겠죠. 아, 그러면 제가 비료와 퇴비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트럭에다가 퇴비를 싣고 그 다음 비료 싣고 이렇게 왔거든요. 아, 지금 경운기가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 경운기를 지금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럭에 싣고 와서 이제 밭에다가 뿌려 볼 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일반 소거름이고요. 한 열 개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 이제 복합비료, 요것도 복합비료고 여기 밑에는 유박입니다. 유박 요 세 가지를 뿌려 볼 건데 한 제 생각에는 어, 퇴비 한 열 개, 아, 복합 한 포, 그 다음 유박 한 포, 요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뿌려보고 모자란다 싶으면 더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열심히 뿌려 볼게요. 아, 이번에는 복합 비료와 유박을 뿌려 보겠습니다. 퇴비 뿌릴 때처럼 이제 쓰레받기에다가 부어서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복합 비료를 뿌려 볼게요.
지금 제가 퇴비도 뿌리고, 어, 복합비료도 뿌리고 유복도 뿌렸습니다. 아, 지금 바디에다가 눈 왔는 것처럼 하얗네요. 복합비료가 하얘가지고. 아, 이제 관리기를 가지고 이제 그 로타리도 치고, 어, 두둑도 만들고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경운기로 하기에는 좀 귀찮아 가지고 그냥 관리기로 그냥 로타리도 치고 이제 골도 타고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관리기를 가지고 로타리를 쳤습니다. 한마디로 평탄 작업을 했죠. 땅을 보들보들하게. 어, 그리고 로타리를 치실 때는, 어, 이렇게 위에 앞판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렇게 수평으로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흙이 이렇게 쌓이지 않겠죠. 평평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날이 많은 게 로타리 날입니다. 땅을 평평하게 하는. 그리고 이렇게 날이 좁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골 타는 날이거든요. 이제 저는 이제 골을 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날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골을 타실 때는 앞판을 일정 부분 이렇게 올려 주셔야 돼요. 이게 세워 주셔야 되거든요. 자, 풀어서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세워 줘야 됩니다. 그래야 흙이 튀어서 쌓이겠죠. 관리기로 이제 골을 이제 탔습니다. 이제 골을 타서 이제 이렇게 쭉 만들었거든요. 두둑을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그냥 비닐을 씌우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이제 갈퀴라고 하죠. 이제 벌초 할 때 이제 풀 긁어내는 겁니다. 이걸로 해서 이제 두둑을 이제 예쁘게 이제 긁어 가지고 동그랗게 이제 만들 겁니다. 아니면 비닐을 씌우면 이제 비닐이 울거나 울퉁불퉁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한번 긁어주고 예쁘게 만든 뒤에 이제 비닐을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밭들을 보시면 이 뒤쪽으로 이렇게 물길이 나 있습니다. 이거를 도구라고 하거든요. 이게 비가 오거나 아니면 물이 내려올 때 물이 이제 밭에 있던 물들이 밖으로 빠지라고 있는 겁니다. 저희도 저쪽에 보시면 하수 구멍이 있죠. 이제 저쪽으로 빠집니다. 물이. 여기 있던, 만약 예를 들어서 비가 여기 밭이 있는데 비가 쫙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두둑이 있고 밑에 이랑이 있는데 여기서 물이 쫙 해서 물이 쫙 빠집니다. 물은 항상 이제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 있던 물들이 고여 있다가 이제 물이 쭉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도구로 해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빠지거든요. 물들이 자 고랑고랑마다 다 물이 쭉 빠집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관리기가 이 끝부분에는 이렇게 들어가지를 못해 가지고 이게 삽으로 이제 파가지고 물길을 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물이 이렇게 빠지겠죠. 그 저기 반대편에는 물길은 없지만 저기 파가지고 이제 흙이 좀 모자라는 부분은 이제 뒤에 끝부분에 이제 흙을 더 쌓아서 이제 두둑을 성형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저는 또 열심히 이쪽 도구 쪽에 삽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피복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닐이 이렇게 당겨 가지고요, 여기 보이시는 스티로폼 발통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하나 꽂고 여기도 하나 꼽습니다. 항상 이게 어, 밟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제 흙 이게 모아주는 거거든요. 이제 돌면서 흙을 모아줍니다. 그러니까 처음 스타트 하실 때는 여기다 흙을 일정 부분 이렇게 쌓아 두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처음에 이제 덮, 덮으면서 이제 가겠죠. 자, 그러면 일단 삽으로, 삽은 항상 여기다 올려 두시고 저기 가셔, 가셔 가지고 끊어 가지고 다시 흙을 덮으시면 됩니다. 삽은 항상 여기 얹어 가지고 싣고 다니시면 됩니다.
비닐 피복기를 끄실 때는 두 사람이 끄는 겁니다. 저는 혼자서 하기 때문에 혼자서 끌긴 끄는데 솔직히 혼자서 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양쪽에서 두 명이서 끌면 정말 쉽거든요. 그래서 둘이서 끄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저는 혼자니까 혼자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양손으로 잡고 이제 쭉 끌어줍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이게 흙을 옆으로 긁어주거든요. 두둑에 흙 양쪽을 긁어줍니다. 그럼 이 흙이 저 끝에 보이시는 저게 돌면서 흙을 덮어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그래도 이게 혼자 해도 이 정도는 됩니다. 솔직히 힘은 들어도 음, 삽질하는 것보다는 솔직히 편합니다. 자, 끝에 오셔가지고는 삽으로, 삽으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피복기는 옆으로 이동하고요. 이렇게 이동하고 여기다 흙을 덮어주면 되겠죠. 오늘 제가 어, 텃밭에다가 어, 비닐을 걷고 로터리 치고 어, 골을 타가지고 비닐까지 덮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뭘 할지는 모르겠는데 어, 감자나 아니면 뭐 다른 것 뭘 해야 될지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추천해 주실 거 있으시면 추천해 주십시오. 어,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